전자투표의 어둠, 가해자 가족이 숨겨온 조직 스토킹의 진실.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전자투표의 어둠 가해자, 가족이 숨겨온 조직 스토킹의 진실. 어둠이 깔린 도시의 한 골목. 전자투표 시스템의 비밀스러운 이면에서 불쑥 튀어나온 불길한 존재들. 오늘 우리는 그 어둠 속에서 일어나는 기이한 집착의 이야기를 들여다보려 한다. 이 이야기는 깊은 밤 조용한 일상 속에서 반복되는 희극적인 광경을 담고 있다. 목소리 없는 전쟁에서 피해자는 그들이 바라던 특별한 관계의 축복을 전혀 모르고 있다. 가해자들은 그들의 스토킹 방식 사이에 있는 기묘한 우월감을 느끼며 자신들의 노력에 감사하라는 듯이 일상 대화 속에 빠져든다. 그건 내가 아니라 너 때문이야. 라며 그의 이름을 흘리는 숙소의 택배기사. 배달을 하러 온 그의 손은 산처럼 부풀어 오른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다. 여기 당신 택배요. 라고 소리를 지르며 그는 땀을 흘리며 속삭인다. 마치 피해자가 침묵 속에서 간절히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우리 관계는 특별해. 자주 사용되는 이 구절은 가해자들의 정신세계를 압축적으로 드러내준다. 그들의 행동은 그저 병적으로 집착하는 연인처럼 보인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